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이 히스기야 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죠. 히스기야는 그 분량도 많고 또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좋아하고 본받고 따라갈 만한 왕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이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죠. 히스기야 왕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히스기야 왕을 세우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앗수르의 그 산헤립과 랍사게가 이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매일같이 협박의 말을 쏟아놓고 백성들은 여기에 동요하는 히스기야의 마음이 굉장히 답답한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이 굉장히 참담한 상황 가운데서 둘러싸인 상황에서 매일매일 이 협박과 이 모욕의 말이 들려오는 가운데에서 대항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냐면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욕당한 이 상황에서 이 군사적으로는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이 참을 수 없는 분노로 옷을 찢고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요. 그러면서 2절에 왕궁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자기를 주변에서 보필하는 이 신하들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3절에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기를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다. 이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해산할 힘이 없다는 건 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그러면 해산할 힘이 없으면 산모도 죽고 아이도 죽어요. 지금 너무 괴롭고 힘이 없는 이 상황을 굉장히 절망적으로 이 비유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고 하잖아요. 이스라엘이 망하는 현실을 이 남유다는 봤어요. 앗수르가 와서 막 모욕을 하고 협박을 하는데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거를 아는 거예요. 북이스라엘도 멸망시킨 저 앗수르가 얼마든지 우리 남유다도 멸망시킬 수 있다.
상대적으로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강할까요? 남유다가 강할까요? 북이스라엘이 강해요. 북이스라엘은 10지파를 떼갖고 갔단 말이야. 남유다가 하나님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강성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존재는 달랐어요. 거기다가 북이스라엘이 그동안은 이 강력한 남유다보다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주변 나라들과 막 싸웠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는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다 남유다 혼자서 정면으로 감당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 4절에 그래서 랍사게가 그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다이다 하니라. 이러한 낙담과 환난의 때에 징벌과 모욕의 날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이 그 방향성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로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들으셨을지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현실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 들으시는 분이에요. 듣는데 어떻게 해요? 다 듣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그 말씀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꾸짖으신다. 이 꾸짖는다라는 게 또 다른 의미로는 말씀하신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쭉 봐서 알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새로운 일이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할 이 방법이 이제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뭐 그런 거죠. 그러면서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히스기야가 자기 주변 사람들을 이사야에게 보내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사야가 기도하면 응답이 더 빨라서 그럴까요? 이사야가 영빨이 좋아서 그럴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기 위해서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요. 왜냐면은 이 선지자가 누군지 아니까, 하나님 말씀 맡은 자라는 걸 아니까. 여러분, 우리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말씀을 먼저 구해야 돼요. 여러분, 다 듣고 다 지켜보시는 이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꾸짖으신 말씀이 있는지 말씀이 없는지 우리는 그걸 물어야 돼요. 기도는요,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하는 게 기도입니다. 상황을 붙잡고 하는 건 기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말씀 맡은 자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낸 거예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는데, 이 나보다 기도 잘하는 사람, 이 조금 더 영적인 권위가 있는 사람, 내가 영적 권위가 있어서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이 있어, 역사가 있어. 여러분, 이거 다 오해예요, 오해. 세상에 센 기도, 약한 기도는 없어요.
왜냐면요, 기도 잘하는 사람, 기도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거는 겉으로 표현되기에 그런 거지. 여러분, 가장 중요한 본질은 뭐냐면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냐, 상황을 붙잡고 기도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요, 멋지고 화려하고 강력하게 하면요, 하나님 들으십니까? 하나님 그러면은 그 기도에, 너의 그 멋지고 화려하고 강력한 기도에 내가 이렇게 반응하겠다 하면서 나도 멋지고 화려하고 강력하게 반응하주마. 하나님 그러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하나님께서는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자기의 그 신실하심을 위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마다 말씀을 한 장씩 나누며 나아가는데요, 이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은 성경을 하루에 한 장씩 보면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내게 좋은 말씀도 있는가 하면은 내게 좋지 않은 말씀이 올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상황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19장 6절에도 보시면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냈잖아요. 그랬더니 이사야가 하나님께 말씀을 이미 받았어요. 그들이 오자마자 얘기하는 거야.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다. 나를 모욕하는 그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다. 하나님 모든 상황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는데 말 때문에 두려워해요. 누가 뭐라고 할까봐, 구설수에 오를까봐. 이게 막 보니까 이런 커뮤니티 이런 거, 아파트 카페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것까지 불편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요, 막 별의 별거를 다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 내가 만약에 이 대상이 된다면 정말 못 참겠다, 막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우리 연약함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말들이 우리의 귀에 들려옵니다. 그런데요, 이 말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서운하기도 하고, 이 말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이 말을 생각하다 보니까 괴롭고 또 인생이 끝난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될 때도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히스기야도 똑같아요. 랍사게가 말을 이용해서 겁을 주니까요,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말씀을 붙잡아라 하시는 거죠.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인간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급이 달라요. 수준이 달라요. 그래서 19장 7절에 내가 한 영을 그 속에 두어 그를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요, 구체적이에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왕에게 소문을 전하고 본국에서 칼에 죽게 하겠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나 그 말씀을 듣는 신하들이나 또 이 말씀을 듣고 그대로 이제 행하며 나갈 히스기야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됐을까요? 우리야 뒤에 내용을 아니까 이 말씀을 이사야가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무릎을 탁 치면서 그렇지 이랬지만 그 당시 그 사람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은 거야. 이게 믿어져요? 막막해. 이게 무슨 말인가 막막해요. 그런데요, 14절, 15절, 16절을 보면요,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이게 협박 편지거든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러면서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그런데 이제는 이 히스기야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여러분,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왜 자세가 달라지면 말씀을 믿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기 때문에, 당장 어떤 일이 벌어지지도 않았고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가 세워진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짐 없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온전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9장 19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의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말씀을 이루시면 하나님인 줄 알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역사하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표현이죠. 그래서 31절에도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 백성이 남고 저들은 피해요.
이 결국에는 랍사게도 산헤립도 앗수르도 다 망하고 최후에는 누구만 남는데요? 하나님 백성만 남는데. 왜? 여호와의 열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뻐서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심, 자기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결국에는 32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그들이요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요 그 군사 18만 5천 명을 칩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자기 수도 이제 니느웨로 돌아가는데 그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도망하였다. 그리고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라고 성경은 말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8만 5천 명의 병력을 거두십니다. 그리고 산헤립도 죽어요. 산헤립을 죽인 두 명이 누구냐면 산헤립의 아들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에 대한 약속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약속의 증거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게 뭡니까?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 여러분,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죽으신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이요, 오늘도 나를 살게 하고요, 변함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증거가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이 하나님 십자가 사랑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또 변함없으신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실하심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이 오늘도 충만하고 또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